겉으로 봐선 GT3R S도어와 15마력이 더해진 GT3 투어링처럼 보입니다. 이 차를 받으려면 GT3 투어링보다 최소 11만 달러를 더 지불해야 합니다. 992 세대 중 최고의 도로 주행 능력을 가진 911 될 뿐만 아니라 911 ST는 현재 판매 중인 지구상 모든 양산차 중에 최고의 도로 주행 성능을 가진 차량이 될 수 있습니다. ST는 큰 발전이 아니라 작은 디테일에 집중합니다. 스티어링 비율이 변경되고 rear axle steering이 제거되었습니다. 최종 기어 모드에서 8% 짧아져 기어비가 더욱 촘촘해졌습니다. 그로 인해 변속 레버는 10mm 더 짧습니다. 플라이휠의 무게가 절반으로 줄면서 23파운드 경량화에 이어 마그네슘으로 만들어진 휠이 추가로 22파운드 더 가볍게 만듭니다. 서스펜션은 완전히 retuning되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은 휠에서 제거되었으며 기어박스 traction 및 안정성 제어 설정을 위해 auto blip을 켜고 서스펜션 모드를 하나 추가하는 것으로 옵션 범위가 축소되었습니다. 현재 911 중 가장 가벼운 모델로서 3,056파운드는 포르쉐의 마지막 스페셜 모델인 2016년에 나온 911R보다 단 21파운드 더 무겁습니다. 심지어 카펫도 무게를 줄였는데요. 원래는 비싼 옵션이라고 생각해서 돈 빼먹는 하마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카펫은 단열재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도로와 기계 소음을 차단함으로써 테일러 스위프트나 스피드웨건의 음악을 제대로 캐빈에 들여올 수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공회전만 해도 ST는 살아있고 독특한 기계음이 들어오게 합니다. 키를 한번 돌리면서 차 전체가 진동합니다. 스로틀 밸브를 열면 RPM이 치솟고 윙윙거리면서 기어가 부딪힙니다. 클러치를 누르면 소리가 바뀌면서 조종석과 drive train을 잠시 차단할 수 있습니다. ST의 수석 엔지니어인 홀거 바르텔은 서스펜션 튜닝을 제대로 하기 위해 1년 이상 노력했다고 합니다. ST 또한 뉘르부르크링이나 독일의 부드러운 도로를 대상으로 튜닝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남부 이탈리아의 더 거친 도로에서 검증되었습니다. GT3보다 사운드가 더 거칠고 drive train도 더 본능적이지만 승차감은 향상되었습니다. 최신 GT3의 단점은 서스펜션이 너무나 뻣뻣해서 pothole을 만나면 척추를 강타한다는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ST는 트랙이 아닌 도로에 초점을 맞춘 retuning 서스펜션으로 이러한 문제를 겪지 않습니다. GT3R S와 같은 dry sump 방식 4.0L 수평 대향 6기통 엔진이 518마력과 343파운드-피트 토크를 발휘하며 9000rpm까지 회전합니다.
GT3의 6단 수동과 연결되지만 최종 구동력은 감소하고 변속 레버는 짧아졌으며 가벼운 클러치와 경량 플라이휠이 장착되어 더 공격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9000rpm까지 끝까지 악셀을 밟고 나면 다음 기어에 냅다 꽂히기를 수차례. 기어 변속비가 짧기 때문에 redline을 맞추기 위해 달릴 때마다 끊임없이 감옥에 갈 위기에 처하지 않습니다. 수동 기어 변속의 참맛을 선사해줍니다. 도로에 초점을 맞춘 주행 튜닝과 스티어링은 그 어떤 911보다 뛰어납니다. 가장 정확하고 감각적인 스티어링 중 하나로 순간적으로 드는 생각은 모든 정점을 향해 돌격할 준비가 된 전투 보병이 갖고 있는 창끝과 같다고 할까요? 기어박스도 내가 변속을 하고 싶을 때 변속되는 느낌이 환상적입니다. ST에는 스로틀 반응, 스티어링 느낌 등을 변경하는 구동 모드가 없지만 서스펜션을 강화하거나 traction control과 안정성 컨트롤 조정만 가능합니다. 핵심은 포르쉐 매뉴팩처에서 특정 방식으로 튜닝한 그대로를 우리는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